안녕하세요. 스타점포 이탈리안 레스토랑 첸트로입니다. 저희 첸트로는 한국 사람이 편하게 이탈리아 문화를 접하는 공간이 철학으로 시작됐습니다. 이십 대 때 전자공학을 공부하던 제가 요리의 길을 선택했고 프렌치 레스토랑에서 월급 대부분을 모아 이탈리아로 유학을 떠났습니다. 정통 기술과 문화, 맛을 제대로 배우고 싶었습니다. 이탈리아에서 배운 그대로 지금도 기본과 정통을 지키는데 가장 많은 시간을 씁니다. 첸트로의 대표 메뉴는 오백 도 이상의 화덕에서 일 분 삼십 초 만에 구워내는 정통 나폴리 피자, 그리고 매일 직접 만드는 생면 파스타입니다. 속은 촉촉하고 바삭한 한국형 디테일을 더해 현지인의 맛과 한국인의 입맛을 가장 부드럽게, 모든 과정은 가능한 한 이탈리아 본토의 맛에 가깝게, 더 예쁘고 더 정교하게, 더 정직하게. 그래서 손님 한 분의 식사에도 이탈리아 전통 문화가 담기길 바랍니다. 어떤 특별한 날보다 보통 날에 문득 생각나는 한 끼, 첸트로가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탈리아 본토의 정통을 가장 따뜻하게 전하는 곳, 첸트로입니다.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